지난주 서론에서 에베소의 교회가 태동하는 모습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오늘도 서론 부분으로 좀 더 보충해서 에베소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려 합니다. 지난주와 연결하면 이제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바울이 에베소에 다시 왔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다시 오겠다고 한 약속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에베소로 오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와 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바울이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했습니다. 이 일은 바울 사도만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믿는 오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모든 족속에게 세례를 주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가는 곳마다 해야 할 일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을 얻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번 추석 명절에 불신자 가족이 있다면 이와 같은 기회를 틈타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선교는 선교가 아닙니다. 바울 사도는 어디를 가거나 말씀 전하는 일에 매달렸습니다. 고린도에서는 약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복음을 가르쳤고 에베소에는 그의 삼 년 동안을 말씀을 강론했습니다. 살기가 좋아서 오래 머문 것이 아닙니다. 험한 일을 많이 겪었던 지역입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사명의식에서 그곳을 쉽게 떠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본문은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론하고 권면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쉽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마음이 굳어졌다고 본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굳으라는 헬라어는 에스클레논토인데 이 단어는 미완료 과거형으로 바울이 사람들의 마음을 굳게 만든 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과거부터 쭉 자신들의 마음을 굳게 만들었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내용을 듣기도 전에 이미 과거부터 그래왔던 것처럼 마음 문을 닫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들의 마음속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도록 마음을 닫아버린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도를 해보면은 그들도 이들처럼 이미 마음의 문을 닫고 약간 비웃는 태도로 우리를 대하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미 마음을 걸어 잠근 자들에게는 생명을 살리는 복음도 들어갈 틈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그 굳어진 마음 때문에 영원한 형벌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회당에서 마음이 굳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포기하고 두란노 서원으로 장소를 옮긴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따로 세웠다고 합니다. 따로 세우고는 헬라어로 아포리조인데 이는 구별하다 떼어놓다라는 뜻으로 바울이 복음을 거부하는 완악한 자들로부터 새로 얻은 그리스도인들을 따로 떼어 구별하여 새로운 그룹을 만들었다는 말입니다. 그 그룹을 우리가 구별된 자들의 모임, 즉 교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확하게 바로 이때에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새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라.
당시 아덴을 비롯하여 마케도니아와 아시아 전 지역에 유행하던 철학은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이었습니다. 이 철학 사상은 물질적인 세계보다는 영적인 세계를 강조합니다. 그들이 도달하고자 하는 최종 목적지는 인격 수양을 통해서 하나님과 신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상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이 신 예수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으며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허황된 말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자들을 대상으로 회당에서 강론하다가 보니 논쟁이 일어나고 갈수록 그 수위가 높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두란노 서원으로 옮겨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위기 앞에 대처한 것은 에피쿠로스나 스토아 학파의 그 철학을 연구하여 그들과 논쟁한다거나 아데미 신의 원리 강론을 파헤쳐서 그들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는 방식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회당을 떠났습니다. 회당 강론은 바울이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던 하나의 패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에베소 사람들에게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낡은 가죽 부대를 과감히 버렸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적용하게 된 것입니다. 충성된 제자들을 따로 세웠습니다. 그들을 데리고 두란노 서원으로 옮겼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두란노 서원은 두란노라는 사람이 개설한 학당을 말합니다. 두란노라는 사람의 철학 강연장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 장소를 빌려서 말씀을 강론하며 제자들을 교육시켰습니다. 강론은 영어로 discussion입니다. 토론 형식의 공부를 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한 것입니다. 바울이 얼마나 열심히 있었는가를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였던 것을 기억하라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눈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결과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열심과 눈물로 세워진다는 교훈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저희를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사도 바울은 입만 살아있는 선생이 되지 않았고 부모의 마음으로 제자들을 섬겼습니다. 본도 보였습니다. 텐트 만드는 일도 열심히 했습니다. 실패한 과거에 매달리지 않았습니다. 뒤의 것은 잊어버리고 오직 앞에 있는 것, 복음을 전파하는 그 일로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생겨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의 표대를 향하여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또 단순히 가르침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같이 땀과 눈물을 흘리며 삶을 나누었습니다. 이같이 두 해 동안을 하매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뿐만 아니라 아시아에 사는 자는 모두 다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들었다는 표현의 말입니다. 그러자 에베소에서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바울이 처음 세운 열두 명의 제자들은 리더가 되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쳤고 또 그 사람들은 다음에 충성된 사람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소아시아 전역으로 퍼지면서 믿는 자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실제적으로 아시아 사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에베소에서 말씀을 가르칠 때 에베소로 찾아왔고 말씀을 배우고 각기 자기 지방으로 돌아가 복음을 전함으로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가 생겨났고 그 대표적인 교회가 옥중서신 중에 하나인 골로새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에 떠나가고 악귀도 나가더라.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기적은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를 설명하는 그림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의 손으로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떠나가고 악귀가 나갔다고 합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이런 사건을 일반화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아무나 따라해서는 되는 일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단 중에 하나인 만민중앙교회에서는 이런 짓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같은 나라에서도 이 손수건 치유를 미끼로 돈을 갈취하는 거짓 목사들이 방송에까지 나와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일들은 다 사기 행각이고 돈을 벌기 위한 속임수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은 초대교회와 같이 특수한 상황에서만, 그것도 사도와 같은 특별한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 일을 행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이런 일을 흉내내는 일은 이단이나 사기꾼들이 하는 짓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런 모습을 보고 어떤 유대인들과 또 제사장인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바울이 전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귀신에게 명하자 악귀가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늘 너희는 누구냐 하면 그들에게 달려드니 그들이 상하여 벗고 도망갔다고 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 놀라운 일을 보고 에베소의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죄를 회개했다고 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몰래 미신과 마술을 따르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자신들이 보지 못하고 경험해보지 못한 예수 이름의 신비한 능력 앞에서 자신들이 은밀하게 행하던 잘못들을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지금 한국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야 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토속 종교와 무속 신앙에 기독교를 혼합시켜서 비빔밥 기독교를 만들어 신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신자들이 기도하는 것을 보면 이 세상에서 잘 살고 잘 되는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여 주실 줄 믿습니다라고 소리 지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묻고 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기도입니다. 그것도 세상적인 것이 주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기도의 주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미신적인 기도를 늘 하면서도 자신은 열심히 기도했고 그래서 신앙이 좋은 죄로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비빔밥 신앙에서 비롯된 이상한 기도 행위와 세속적인 삶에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에베소에서 일어났던 그 회개 운동이 지금 한국 교회에서도 일어나야 합니다. 한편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들이 마술과 관련된 책을 가지고 와서 불사르니 그 책값이 은 오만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주의 말씀에 힘이 있어 흥왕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다음 주부터는 본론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말씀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주간 이 즐거운 중추절 명절에 여러분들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